오천 년 전 고대 이집트에서는 이미 외과 수술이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머리에 상처를 꿰매고 부러진 뼈를 맞추며 상처를 소독하는 기술까지 지금의 의학과 너무도 닮아 있습니다. 인류 문명 초기라 믿기 힘든 시기, 그들은 어떻게 이런 의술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피라미드의 나라 이집트가 보여준 고대 외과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집트 의학의 수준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기록이 있습니다. 바로 스미스 파피루스입니다. 이 문서는 약 삼천칠백 년 전에 기록되었지만 그 내용은 기원전 삼천 년, 즉 오천 년 전의 지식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머리, 목, 어깨, 척추, 가슴의 부상 등 마흔여덟 가지의 외상 치료법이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치료 과정이 체계적이었다는 점입니다. 먼저 환자의 상태를 진단하고 그 다음 치료 방법을 정하고 마지막으로 예후를 판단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주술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눈으로 관찰하고 손으로 기록하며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의사들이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의사들은 자연을 이용해 상처를 치료했습니다. 그들은 꿀과 나무의 수지, 그리고 구리 성분을 섞어 상처의 염증을 막고 세균의 번식을 억제했습니다. 꿀은 천연 항생제 역할을 했고 수지는 상처를 막아주는 보호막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상처를 씻은 후 깨끗한 리넨 천으로 감쌌고 피부가 벌어진 부위는 실로 봉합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현대의학의 기본 원리와 다르지 않습니다. 위생, 소독 그리고 봉합. 이집트는 이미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미라의 뼈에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완전히 부러진 팔뼈와 다리뼈가 정확히 제자리에 맞춰져 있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나무 부목으로 고정한 흔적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심지어 절단된 팔다리를 다시 붙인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응급처치를 한 것이 아니라 정형외과의 개념을 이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천 년 전 사람들의 손끝에서 이미 외과의 기초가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집트의 무덤과 신전에서는 정교한 청동 도구들이 다수 발견되었습니다. 그 형태를 보면 현대의 수술칼, 집게, 바늘, 가위와 거의 같습니다. 이 도구들은 왕과 귀족을 치료하던 사제 의사들이 사용하던 물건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치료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신에게 드리는 봉헌이자 거룩한 의식이었습니다. 그들은 신의 이름으로 사람의 생명을 다루었고 그 손끝은 신성한 의술의 상징이었습니다. 이집트의 미라 제작은 외과학의 또 다른 교과서였습니다. 그들은 죽은 사람의 몸을 정교하게 다루며 내부 장기의 구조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코를 통해 뇌를 꺼내고 복부를 절개해 심장, 간, 위, 장을 꺼내는 과정 속에서 인체의 비밀이 드러났습니다. 그 덕분에 이집트 의사들은 심장의 중요성과 혈관의 존재를 인식했습니다. 그들의 지식은 후대 그리스 의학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기원전 삼천 년 피라미드의 그림자 아래에서 이집트 의사들은 이미 현대의학의 문을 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관찰했고 실험했고 무엇보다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이집트의 외과 기술은 단순한 과거가 아닙니다. 인류 지성이 남긴 영원한 유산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고대 문명 이야기를 함께 탐험해주세요. 다음 시간엔 또 하나의 잃어버린 지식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